The composition of an art piece, 예술 작품의 구성 요소는 반영할 수 있다. 많은 것을 사회에 대해서. 예술 작품에 창조되는 그 시기에 많은 것을 반영할 수 있다. 역사적으로 말을 해보자. 예술가들은 classic period, 고전 시대로부터. 그 시기는 어떤 역사에 있다? 고대 그리스 예술의 역사에 있다. 어떤 범위를 갖는 5th century BC, 5세기 기원전부터 최초 기원전 4세기의 4분의 3 정도까지. 그러니까 기원전이니까 5세기가 기원전 5세기가 더 오래된 거고 기원전 4세기의 4분의 3은 그나마 최근에 좀 가까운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가 예술가들이 만들었다. 작품을. 그 작품은 묘사하였지, 사람들과 그들의 헌신을. Deities and idols, 신과 우상에 대한 작품을 만들었대. 뭐 여기서 역사적으로 말을 하자면 historically speaking이라고 하는 것은 좀 더 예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술 작품은 시대상을 반영한다. 고전 시기의 예술가들이 어떤 걸 만들었는지는 아직은 모르죠. 그 예술 작품은 종종 이야기를 한다. 어떤 이야기들? 파생이 된 이야기를 한다. 신화로부터 혹은 종교로부터. 그 이야기들은 were held in high regard during the period. 그 이야기들은 큰 존중, 경외심을 담고 있었다. 높이 평가된 것들을 담고 있었다. 그리고 질서와 문명의 업적에 대한 경외심을 전달하고 높은 존중을 받는 것들을 가지고 있었다.
그 이야기들은 were held, 존중을 받은 것이었고 경외심을 전달하였지. 그 기간에 높은 평가를 받은 것들을 받은 포함된, 포함하는으로 쓰는 게 맞을 것 같은데, 포함되는 것들이었고 그 문명의 질서와 업적 같은 것들에 대한 경외심을 전달하였다. 그러니까 그 당시 예술 작가들이 그렸는데 서울의 아름다운 모습 이런 걸 그린 거예요. 경복궁, 뭐 남산타워, 무슨 저기 롯데타워, 그리고 뭐 잘 뻗은 도로들, 바쁘게 사는 사람들 이런 것들을 이제 그린 것이지. 현대 예술가들은 came to fore in the late 19th century. 19세기 후반에 주목을 받게 된 애들은 거절하였어. 이러한 제한된 주제를. 그리고 집중하였지. 그 대신에 사회의 약점을 에 관심을 가졌고 그들의 가장 내면의 감정을 표현하였대. 서로 이제 상반되는 게 나오죠. 그 고전 시대의 예술가들은 그들 자신의 문명의 경외심을 전달하였고 그러나 현대 예술가들은 이런 찬양이라고 할까? 이런 찬양을 거절하고 사회의 결함에 초점을 맞추었다. 이 사람들은 경외심을 전달하려고 이 사람들은 약점을 드러냈대. 시간이 흘렀지. 세계대전이 일어났고 정부의 개혁이 일어났고 기술적인 진보가 일어났고 이러한 예술 작품들은 점차적으로 강조하였어. 세상 변화와 야만성으로 가득 찬, 변화와 야만성으로 가득한 세상을 강조하였다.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 잘났어를 표현했지만 현대 예술가들은 우리 못났어, 우리는 이러한 결함이 있어 라는 걸 표현하는 것으로 그 시대의 시대의식, 맨 앞에서 얘기했었던 그 시대의 많은 것들을 반영할 수 있다 라는 걸 되겠습니다.